착한 누룽지에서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해서 듣고 왔는데 혹시 지금 진행하는 행사가 어떤 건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저희 그 착한 누룽지에서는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어, 팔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다섯 상자 구매 시 한 상자를 더 드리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매장에서 어, 주문하셔도 되고 직접 오셔서 주문하셔도 되고 인터넷으로 주문하실 때에도 메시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다섯 개 구매 시 하나를 더 드리고 있습니다.